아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 옛날에는 왜 저만 그랬는가 모르겠는데요. 중학교 때도 한문 선생님이 되게 무섭고 고등학교 때도 <laughs> 한문 선생님이 되게 무서우셨어요. 많이 때리셨어요. 특히 고등학교 선생님 성함이 본명이 박한문이셨어요. <laughs> 그래서 정말 많이 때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 고등학교 직계 선배님이 오셔서 나 박한문이다, 한문 가르친다. 대학교는 여기 안동대학교 나오셔서 이제 어제 그 생, 설교 준비하면서 마무리 정리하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삼인행 필유아사, 우리 한문 시간에 우리 한번 배워보았던 구절인 줄 압니다. 이 뜻이 뭐냐 하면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 중에는 반드시 선생님이 있다라는 얘기죠. 어, 그 구절이 논어에 나오는데 논어 그 뒤에 보면 조금 설명되어진 게 이런 겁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더라도 그 중에 반드시 너의 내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그들 중 좋은 점을 가진 사람의, 사람의 장점을 가려 이를 따르고 좋지 않은 점을 가진 사람의 나쁜 점으로는 자신을 바로잡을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그러한 그 풀이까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것 같아요. 예. 하나님 말씀 속에서도 보면 이 특히나 잠언 보면 지혜로운 사람도 있고, 예, 명철한 사람도 있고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혜롭고 명철한 사람의 그 행동이나 그 생각은 우리가 따르면 되고, 미련하고 어, 이 어리석은 사람의 그 생각이나 행동은 우리가 그것을 타산지석 삼아 버리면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내용 관찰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무리 중에서 자기 자신을 분리하는 사람은 자기 욕심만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합니다. 미련한 사람은 지, 어, 지혜를 기뻐하지 않고 자기 고집만 주장합니다. 악한 사람에게는 멸시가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에게는 경멸이 따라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로운 사람의 지혜는 솟구쳐 흐르는 시내와 같습니다. 악한 사람을 두둔하는 것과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은 선하지 않습니다. 미련한 사람의 말은 다툼을 일으키고 매를 자청합니다. 미련한 자의 말은 그 자신을 망하게 하고 자기 영혼을 사로잡는 그물이 됩니다. 어, 남에 대한 험담은 특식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데까지 내려갑니다. 게으른 사람은 집안을 망하게 하는 사람의 형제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입니다. 의인은 그리로 들어가서 안전함을 얻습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 사람의 견고한 성입니다. 부자는 자신의 부를 자신을 지켜줄 성벽같이 여깁니다. 교만은 망함의 출발이고 겸손은 존귀함의 출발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연구와 묵상을 우리가 해보아야 될 텐데요.
저도 이, 이 또 잠언을 설교하기도 처음이고 또 이렇게 함께 또 묵상해 보는 건 있었지만 이걸 정리해 보기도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좀 막막했어요. 영과 묵상, 예, 특별하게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 그 제가 그래도 이과 출신이잖아요. <laughs> 이과 출신이니까 문과처럼 이렇게 풀어내는 것보다는 좀 나누고 도표 정리하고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정리를 했는가 하면은, 예, 미련한 자 또 혹은 어, 여기 저 뭐죠, 어리석은 자와 해서 이제 조금 더 포괄하자면 부정적인 거, 긍정적이지 못한 거, 그 다음에 예, 긍정적인 거, 명철한 자, 지혜로운 자, 이걸로 이렇게 이제 나누어 보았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것을 이렇게 나누어 보면 일 절에 보면 무리에게서 갈리, 갈라지는 자라는 것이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 미련한 자, 삼 절에 보면 악한 자, 오 절에 보면 악인을 두둔하는 것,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 육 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입술과 입, 칠 절에 보면 미련한 자의 입과 입술, 예. 팔 절에 보면 남의 말을 좋아하는 자, 구 절에 보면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 십일 절은 이게 중립적인 표현인 것 같은데, 그런데 십 절과 십이 절 사이에 끼어 있어요. 그렇게 보면 이게 중립적으로 보이진 않, 않습니다만, 예, 그래서 저는 부정적인 것으로 분류를 했는데 그 부자와 그 재물이 부정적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긍정적인 거는 몇 가지가 있느냐? 두 가지밖에 뿐입니다. 사 절에 명철한 사람, 십 절에 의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부정적인 것의 대표격이, 대표격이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우리 정리해 보면 되죠. 그 사람 따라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미련하고 이 부정적인 것은 안 따라 하면 됩니다. 타산지석 삼을 때 우리가 딱, 아, 저 사람은 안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를 이 성경에서 보면 되는 겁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뭔가 하면 무리에게서 갈라지는 자입니다. 이 무리에게서 갈라진다는 게 뭐냐면은요, 무리를 이렇게 분리시키는 사람이에요. 무리를. 그러니까 네 편 내 편 분리시키는데 네 편 내 편 분리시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오늘 성경에도 딱 나와 있죠. 무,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자기 욕망, 자기 욕심 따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 고집하는 사람, 자기 주장만 하는 사람, 예, 타협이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무리에게서 분리되어지고 갈라지는 사람이죠. 이렇게 되어지는 사람이 이 절과도 연관이 되어지는데 이 절에 보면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그러니까 명철을 기뻐하지 않는다. 이 명철이라는 말을 사전을 찾아봤어요. 사전을. 우리 국어 사전 찾아보니까 통찰력이라고 나오더라고요. 통찰력. 그러니까 이 명철이라는 것이 일의 이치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물의 이치라든지 그 깊은 진리를 이렇게 꿰뚫어 보는 거죠. 그러니까 명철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일들이 쭉 진행되어져 가요. 일이 이렇게 쭉 진행되어져 가는데 그 일이 진행되어져 가는 그 일의 출발에서부터 끝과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이걸 한눈에 쫙 볼 수 있고 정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명철한 사람이죠. 예. 우리 왜 뭐 정치 얘기를 해서 좀 그렇지만 정치하다가 보면 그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 꿰뚫어 보잖아요. 지금 저 사람이 이런 말 하는 거 보면 그 말의 배후에 있는 사건들이나 배경들을 생각해서 저 사람이 저런 말하고 그 다음에 저렇게 가겠구나. 우린 그 사람 지혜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이걸 좀 간사하게 써버리면 간교한 사람이 되어지지만 정말 올바른 목적으로 쓰면 그 사람에게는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통찰력이 있다, 지혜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뭐 그렇게 사람과 사회 속에서 이렇게 관찰력이 있다면 또 혹은 어떤 분들은 사물, 물건을 보면서 딱 보는 순간 이 물건은 어떤 원리로 작동되어진다라는 것을 꿰뚫고 그래서 그것을 잘 풀어내어서 사람들에게 그걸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전달해 주고 쉽게 쉽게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통찰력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바로 명철한 사람이죠. 근데 미련한 사람은 어떠한가 하면요, 지금 눈앞에 밖에 모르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알려줘도 그 명철, 그 지혜를 거부해버려요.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자기 주장만 해요. 자기 말만 해요. 자기 의사만 드러내기만 기뻐해요. 그러니까 안 듣고 얘기하는 거죠. 제가요, 이 설교, 이 말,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요, 요 두 가지만 딱 봐도 우리 시대에 딱 한 단어로 요약을 할 수 있어요. 누구일까요? 꼰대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에요. 꼰대라고. 꼰대들이 왜 꼰대입니까? 안 듣잖아요. 안 듣잖아요. 그 뭐 어떤 카페에 가서 예, 여기 뭐 주문해 주십시오 하는데 그 와서 주문해야 되는데 요즘 대부분 가서 주문하잖아요. 그런데 뭐 메뉴판 들고 네가 와라 그러잖아요. 자기 주장만 하잖아요. 그리고 뭐 벨 주면서 이렇게 진동벨 주면서 와서 가지고 와라 그러는데 네가 가지고 와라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들 그 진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꼰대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굳이 하지 말라는 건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꼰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딱 여기 보면 미련한 사람들이 바로 그와 같은 사람들이죠. 삼 절로 이어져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절에도 보면 악한 자가 이를 때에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그렇게 좀 죄송합니다. 꼰대가 꼰대짓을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부끄럽죠. 와, 저걸 어떻게 가르쳐줘도 안 듣잖아요. 그러면 안 드신다 하는데 가만히 있어 보라고. 이건 이러면 된다고 그러면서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고집만 피우고 있으면 옆에 있는 사람이 민망스럽고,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결국 그 사람과 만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같이 있기가 불편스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멸시가 따라오고 능욕도 따라오는 거예요. 예. 참 이 말씀 보면서 정말 너무너무 그 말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미련한 사람, 아, 이건 그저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제가 왜 꼰대라는 사람 이 설교에 안 어울리는 단어를 쓰는가 하면 우리가 좀 충격적으로 받자라는 거예요. 충격적으로. 우리도 꼰대일 수 있거든요. 저도 꼰대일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는 나는 꼰대가 아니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꼰대십니까? 아니시잖아요. 근데 우리도 여기 있는 단어를 싹싹 붙여보면 오, 우리도 좀 남의 말 안 듣고 그냥 내 말 하기만 하는데 우리 그런 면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다른 말들을 좀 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대로 이제 오 절로 넘어가 보면 이렇게 되죠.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은 그것이 선하지 아니하며. 이런 일 가끔 있죠, 그죠? 이런 일 가끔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친한 편으로 손이 굽을 수밖에 없어요. 알지만, 알지만 그래도 내 편이 되어주는, 예, 내가 그 사람 편이 되어주는 그러한 때가 가끔 있죠, 그죠? 근데 여기에 보면 그것이 선하지 못하다, 옳지 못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거기다가 또 더 나아가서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거기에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 미련한 자의 입. 그 다음에 칠 절에 가보면 미련한 자의 입, 미련한 자의 입술 이러면서 그걸 서로 바꾸어서 쓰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결국은 뭐냐? 미련하게 말하면 자기 고집대로 말하고 자기 주장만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어지는가? 그 육 절에 나오는 대로 그 옳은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어, 그 옳지 않은 것을 옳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옳, 옳은 것을 옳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이야기해버리면 결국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하면 그 사람은 그 자기가 말한 것 때문에 올무에 사로잡히고 자기가 말한 것 때문에 결국은 멸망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게 악인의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요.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물에 대한 표현들이 있는데 거기 십 절은 이렇게 나오죠. 십 절은 물론 이제 뒤에도 다루겠지만 십 절에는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지금 앞에 내용과는 좀 다르죠, 그죠? 그 갑자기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여기 견고한 망대 할 때 이 망대라는 단어가 높은 곳을 지칭하기도 하지만 또 뭐가 되는가 하면 그 성채, 포트리스라고 얘기하죠, 그죠? 성채, 성벽, 이걸 얘기해요. 근데 똑같은 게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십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명, 그 십일 절의 말씀대로 예, 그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여기 견고한 성도 이게 똑같은 거예요. 성채예요. 성벽이에요. 그래서 재물을 성벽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 요 십 절과 십일 절, 십일, 십 절과 십일 절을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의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여호와를 성벽 삼고 여호와를 성으로 삼아서 그 성채로 삼아서 그 속에서 안전함을 누리는 사람이 의인이 되어지는 거지만 십일 절은 뭐가 되어지는가 하면은 십일 절은 부자가 자기 재물을 성으로 삼은 거예요. 나를 지켜주는, 나를 보호해주는, 나를 안전하게 이끌어주는 그 요새로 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벽, 성이 뭐냐? 재물이라는 거예요. 안전하게 나를 지켜주는 거. 그걸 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으로 딱 나오는 게 뭐냐면 십이 절에 보면 그 십이 절의 말씀이 이렇게 나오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부자가 자기 재물을 성벽으로 삼았으니까요, 자기로 똘똘 뭉친 거잖아요. 자기가 지금 그만한 부를 이루면서 축적해서 자기를 지키는 게 되었잖아요. 내 실력, 내 능력으로 내 인생을 딱 이렇게 이끌어 내었어요. 딱 만들어 놓았어요. 그 사람에게 교만이라는 게 아주 뭐 나 잘났다 이렇게 자랑하는 그런 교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고 나면 그 인생에 하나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인생에 하나님은 없어요. 아니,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자기 성벽을 재물로 쌓아놓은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 없어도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아니, 하나님은 마치 무슨, 하나님은 부속물이 되어지고 주가 안 되어지는 거죠. 근데 이 의인이라는 자는 어떤가 하면은 그 인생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주가 되시는 거예요. 재물은 부예요.
우리가 여기 이렇게 얘기하니까 의인은 부자도 없고 의인은 무조건 가난하고 여기 세상의 부자들은 자기 부자만 가지고 있고 그래서 떵떵거리고 자기 잘난 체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아니라 여기 지금 의인들 중에서도 부자가 있는데 그 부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면 하나님보다 더 높게 사용 안 하는 거예요. 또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여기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인정한다 할지라도 자기가 더 누구를 의지하고 사는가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을 더 의지하고 재물을 더 의지하고 있다면 그 사람 교만한 거예요. 교만이 결국 뭔가 하면은요, 나 스스로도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깐난장이가 태어났어요. 이제 뭐 이렇게 기어댕기지도 못하는 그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 아기가 갑자기 나는 내 혼자 살래요 이러면 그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비교해 보자면 우리는 그와 같은 존재밖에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손이 없으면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인데, 그런데 하나님 없어도 돼요. 우리는 이 재물이 있어요. 정말 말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 참 교만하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나 살 거 있어요. 나 살 수 있어요. 그게 교만이잖아요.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가 아니라 이 물질이 주가 되어지면 그게 교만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게 뭔가 하면은 이 인생에 있어서 교만함이 먼저 되어지면, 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선봉은 뭐냐면 이 앞에 선다라는 거예요. 제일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제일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지나가고 나면 뒤에 뭐가 옵니까? 멸망이 따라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그 십이 절의 그 말씀으로 보면, 예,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겸손이라는 게 뭡니까? 나 스스로 살 수 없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인간이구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부족한 인생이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그 인생은 어떻게 되어지는가 하면 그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참으로 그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게 되는 건데 존귀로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내가 참 내 스스로를 인정하는 게 비참한 것 같은데 우리 인생이 한 개밖에 뿐이고 참 연약한 인생일 수밖에 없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그게 참 부끄러운 일인 것 같은데 그렇게 인정하고 나면 존귀에 이르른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여기에 나타난 말이라면 긍정적인 면은 두 가지가 나오죠. 긍정적인 면은 사 절에 나온 대로 통찰력이 있는 사람, 명철한 사람이죠. 그 명철한 사람의 그 말과 지혜, 예, 깊은 물과 같고 솟구쳐 오르는 그 샘과 같은, 내와 같은 그러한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여기 통찰력이 있다라는 것은요, 이것은 그 통찰력이 있다라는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사람들은요, 열려 있어요. 열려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분별하고 깨닫습니다. 원리를 알고 있으니까요. 진리를 알고 있으니까요. 들어도 그 듣는 것을 통하여 더 진리를 발전시켜 나아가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돼지에게 진주 던지지 마라. 그죠? 돼지에게 진주 주지 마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있으면은요, 그 사람은요, 계속해서 눈덩이가 불어나듯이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게 경험하게 되어져 있어요. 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사람이 줏대가 없고 뭐 이러저렇게 흔들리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바르게 이끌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황희정승입니까? 저도 어릴 적 그 뭐 전기라고 읽었는데 그게 실제 사건이 아니라는 말도 있지만 그런 얘기 다 아실 거예요. 황희정승 앞에 두 여자 노비가 어, 싸우고 있었죠. 그래서 막 싸우다가 이제 자기 주인인 황희정승이 오니까 이제 싸움을 멈추고 정승에게 이야기를 하죠. 이러이러해서 이 여자가 나쁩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어, 너의 말이 맞다라고 이야기했죠. 반대로 또 이제 반론이 또 들어오는 거죠. 상대편이 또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라고 하니까 너의 말이 맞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보고 있던 제삼자가 또 한마디 더 거들었죠. 또 거드는데, 아니 정승님, 여기 이렇게 이 사람 말도 맞다고 얘기하고 이 사람 말도 맞다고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 보고도 당신 말도 맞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죠? 황희정승을 뭐 실제적인 평가에서도 아주 굉장한 노련한 정치가라고 얘기하죠. 그 사람에 대한 다큐멘터리, 역사 다큐멘터리를 보니까요, 세종대왕이 안 놓았더라고요. 늙어 죽을 때까지요. 구십이 될 때까지인가 하여튼 뭐 늙어 죽을 때까지 계속 사표 내면 불러오고 사표 내면 불러오고 사표 내면 불러오고 그래서 계속해서 정말 일 시키는 분이셨는데 노련하고 다 들어주고 포용할 수 있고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통찰력이 여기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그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그 진리를 깨닫고 나면 이 통찰력이 생겨지고 이 통찰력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며 하나 되어지며 서로를 협력하고 세워주는 그 일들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은요, 전체적으로 딱 요약하면은요, 소통합시다 이거예요. 소통 안 하면 꼰대 됩니다. 꼰대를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진리를 깨닫고 나면 진리가 있는 사람들은요, 받아들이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가게 되어 있어요. 소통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경험하고 또한 소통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느낀 점으로 넘어가 보면 한마디로 저는 다시 한번 더 이 말씀 보면서 배우는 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배우고 하나님을 배우고 또 배우고 하나님의 진리를 추구하고 또 추구하고, 내가 지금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끝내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배우는 자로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게요. 제가 최근 들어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저의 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저의 배를요. <laughs> 조금 들어갔거든요. 예. 올여름 유월 달에 이게 제가 지금 하복을 입으면서 야, 이게 잘 안 잠겼는데 지금은 조금 잠기고 있습니다. 저의 착각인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 많습니다. 배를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사람들마다 그 느낌이 달라요. 사람들마다. 어떤 분은 저에게 뭐 이런 다이어트법이 있다, 이런 건강법이 있다, 배 나오면 뭐 이제 혈압도 생기고 뭐 당뇨도 생기고 뭐 이러면서 막 얘기하시면서, 생기기 전에, 아직 저 혈압이나 당뇨는 뭐 아닙니다. 근데 생기기 전에 미리 이런 거 조심해라, 미리 이런 거 좋은 거 있으니까 먹어라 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꽤 많은데, 근데 한 분은 정말 들을 때마다 참 고맙고 감사해요. 아, 그분의 얘기를 이렇게 들을 때마다 고맙고 감사해요. 그런데 한 분은 듣고 나면 기분이 별로예요. 안 듣고 싶어요. 앞에 분은 그 고마운 그분은요, 약간 그 알려주시는 지식이 약간 사이비 같은 지식들이에요. 사이비 같은 지식들이어서 야, 이걸 정말 내가 해야 되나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근데 뒤에 분은 정확하게 얘기 꼬집어서 딱딱딱 정확한 지식들을, 심지어는 뭐 어떻게 어디 가서 처방을 받고 어떤 약이 있고 그러면서 이걸 정확하게 알려주시거든요. 근데 듣고 나면 별로예요. 듣고 나면. 그래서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이걸 고민을 해봤죠. 고민을 해보고 나니까 차이가 딱 나더라고요. 하나는 뭔가, 그러니까 앞에 분은 정말 저를 염려해 주시는 마음이 그래도 좀 더 앞선 것 같고요. 뒤에 분은 어떤가 하면은, 뒤에 말씀드린 후자의 그분은요, 내가 이거 알고 있어, 내가 너에게 가르쳐 줄게, 정보 전달이 먼저인 거예요. 정보 전달이. 너 모르지? 나 이거 알아. 너 이거 가르쳐 줄게. 근데 앞에 분은 그게 아니라, 이제 신목사 니도 나이 들어가지, 어, 이제 건강 신경 써야 된대. 그러면서 제 마음부터 만져주시고 또 거기에서 격려해 주시고 소통해 주시고 지혜가 있으신 거죠. 분명히 지식은요 뒤따라오는 거, 아니 지식은 좀 불분명한 지식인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더 제 귀에, 제 마음에 더 다가와요. 그런데 후자는 더 지식적으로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곰곰이 따지고 보면 내게 정보 전달이 있지만, 그걸 나쁜 쪽으로 제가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표현이 되어진가 하면, 나 이거 알고 있어. 나 이거 알고 있으니까 너 나 실력 인정해 줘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나 좀 인정해줘가 되는 거예요. 나 좀 인정해줘. 우리 모두가요, 사람들이 인정받고 싶어해요. 내가 이거 알고 있다고, 내가 이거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알려주는 거 너 들어야 돼. 내 주장 받아야 돼. 네 말 하기 전에 내 말부터 들어야 돼. 이게 꼰대가 하는 일이에요. 미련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일 절과 이 절에 삼 절에 나온 대로 자기 주장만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배움이 부족한 것이고 받아들이는 것도 부족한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받아들이고 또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잘 듣고 또 배우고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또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요, 저도 늘 기도하는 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한 구절 한 단어 이 말씀 하나가 우리 성도님들 그 심령에 잘 박힌 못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소통되어지고 하나님과 소통되어지고 저와 소통되어지고 우리가 소통되어져서 정말 지혜로운 우리 안동제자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결단과 적용으로 넘어가면은요, 제가 지난주에 쇼츠 안 본다 그랬죠. 실수로 딱 두 개 봤습니다. 실수로. 예. 나도 모르게 <laughs> 나도 모르게 그 스포츠 제목이 너무 그 쇼츠 제목이 몰라서 그냥 들어갔는데 아차 싶어서 다 끝까지 안 보고 바로 나왔습니다. 예. 두 번 봤습니다. 근데요, 이거 안 보고 나니까 확실히 책은 잘 보입니다. 책 이해도가 달라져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보고 나니까 제가 어떤 결론을 내렸는가 하면, 물론 저는 성경 읽기라든지 이런 거 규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 읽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번 한 주에 제가 반드시 책을 한 권 떼겠습니다. 제가 붙잡아 놓고 있는 책 하나가 있는데 뭔가 하면은 이제 겨우 머릿말 읽고 덮어두었던 책이 뭔가 하면 그 유발 하라리라는 그 인류학자가 쓴 예, 사피엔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꽤 두껍습니다. 그거 제가 이번 주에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예, 소통해야죠. 알아야죠. <laughs> 통찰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죠. 그래서 책 한 권 읽겠다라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한번 노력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결론 이렇게 내려도 되죠, 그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결론 내리시겠습니까? 어떻게 소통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더 지식적으로 지혜적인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한번 이 말씀 듣고 또 집에 가시면서 결단하시면서 내가 뭘 하겠다 한번 결단하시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꽉 막힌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긴밀한 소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를 돌아보아 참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 자들에게서는 배우게 하시고 더 깊은 영적인 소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자들에게는 우리가 그들에게 하나님과 소통됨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소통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우리가 미련한 자라 칭함받는 자들이 아니라 명철한 자요 지혜로운 자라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그 나오는 지식들도 깊이 알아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그 사고함이, 우리의 그 생각함이 더 풍성하고 많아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